시작. 악몽이었어. 옆으로 막 주룩주룩 셉니다.
둔탱이 누구한테 맞았나요?
안녕하세요. 제가 일본 여행을 다녀왔는데요. 일본에서 사온 물건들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자, 짜잔, 짜잔. 자, 이 봉지 익숙하지 않으십니까?
모르겠는데요.
아, 이 봉지는 돈키호테 많이 들어보셨죠? 돈키호테 매장에서 사온 물건들인데요. 하나씩 뜯어보도록 할게요. 자, 고고! 자, 고고! 안 신나지?
아니, 일단 해.
자, 뭐부터 뜯어야 될지. 이렇게 하면 그럼 내 이마가 잘려. 내가 좀 이러고 해? 안녕하세요. 돈키호테에서 사온 제품들인데요. 자, 이건 엄마 선물인데? 야, 나 이름도 다 몰라. 이 마스카라는 그냥 사봤습니다. 야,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되잖아.
이게 너가 약간 요점을 제대로 정해야 돼. 그냥 그런 이상한 야매 방송을 할 건지 아니면 제대로 이 제품을 알아가지고 존나 설명을 잘 할 건지야.
못해. 제품 잘 몰라. 나 어떡해? 이런 건 직접 내가 써보고 한번 해봐야 되잖아. 이것은 아이크림인데요. 제가 요즘에 조금 눈 주름이 많이 생기는 것 같아서 관리하려고 사봤는데, 아, 어떡해? 야, 나 어떡해?
야, 그거 잘 때 머리 아파.
이건 엄마가 라면 과자를 좋아하셔서 엄마 드리려고 사왔습니다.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되잖아.
존나 안 되지. 존나 안 되지.
아니면 뭐 아이봉을 써보겠습니다 하고 그냥 그 아이봉 영상을 찍는 게 낫지 않나? 아! 야야야. 야, 취소해, 취소. 아이봉이나 쓰자 그냥. 유튜버의 길은 내 길이 아닌가 보다. 아, 나 어떡하냐? 앞으로 큰일 난 것 같아.
책상을 들어야겠어. 짜잔! 보이십니까? <laughs> 무거워.
이 중에서 아이봉을 사용하고 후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여러분 혹시 아이봉이라고 들어보셨습니까? 이걸 일본에 가서 사왔습니다. 네, 가서
아, 또 너무 정형적이야. 아이봉, 아이봉 이러면서 이상한 짓 해.
아이봉 아이봉 이렇게?
그런 영상도 웃긴데 그냥 일상생활에서 너가 나왔던 그런 영상들 있잖아.
응.
그런 거 웃기다니까.
그래?
응. 그러니까 대놓고 얘들 영상을 찍겠습니다 이러니까.
야, 하지마 하지마. 야, 아이봉 찍자. 제가 사실 일본 여행을 갔다 와서 그 돈키호테 하울을 저도 찍어보고 싶었는데 너무 재미가 없어서 속상합니다.
맞아요, 재미없어요.
그래서 그냥 이 제품들 중에 리뷰를 해보도록 할 건데요. 이 아이봉
과연 재밌을까?
해보겠습니다. 시작! 일단 이거는 씻은 상태에서 해야 되기 때문에 세수를 하고 올게요. 이렇게 생겼고요. 근데 어떻게 이 물속에서 눈을 뜨는지, 저는 수영장에서도 눈을 잘 뜨지 못하는데 제가 잘 할 수 있을지 걱정이 됩니다. 아이봉 이따 찍겠습니다. 씻고 왔는데 한번 이제 아이봉 사용을 해보도록 할게요. 짜잔! 일단 새거 봉지를 뜯어요. 오, 이게 바로 제 눈에 맞게 것 같아요. 저 안경을 씁니다. 이게 근데 위와 아래가 있는데 어떻게 하는 건가요? 옆? 뭐라 뭐라 일본어로 써있는 것 같은데? 일본어로 뭐 안쪽 바깥쪽 이거 써있는 것 같은데 제가 모르겠어요. 모르겠어. 이 정도 한자를 제가 모르기 때문에 한자 맞나요? 일본어 아무튼 이쪽 저한테 맞는 거 하면 되겠죠. 이쪽? 아, 이게 불편해. 이게 맞는 것 같아요. 이게 안쪽. 저들 합시다. 이렇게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사용법은 제대로 모르지만 어찌됐든 결과는 눈을 씻어준다. 씻어주기만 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? 다시 씻어주기만 되는 거 아니 다시 자, 씻어주기만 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? 아무튼 씻어주기만 하면 되는 거 아니기 때문에 어? 씻어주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클로즈업 해주세요. 먼저 아, 이거 한번 헹궈야 될 것 같아. 아무래도 제 소등한 눈에 들어가기 때문에 헹궈서 버리고 올게요. 헹궈서 이거 한번 씻어줘야 될 것 같은데?
제가 산 아이봉의 화한 단계는 3.5 정도라고 해요. 어느 정도 담아요? 너 이 정도 담았었어?
기억 안 나요.
더 담아야 되나?
아니요.
자기야. 엄마.
뭐 하세요?
셉니다. 옆으로 셉니다. 이물질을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. 엄청 깨끗한데요? 뭐 이물질이 안 나왔어요. 무서웠어. 악몽이었어. 내가 물을 너무 많이 넣었어. 옆으로 막 주룩주룩 셉니다, 아이봉이.
혹시 눈탱이 누구한테 맞았나요?
근데 조금 시원한 것 같긴 한데 이게 과연 눈 건강에 좋은 건지 조금 위험한 것 같기도 하고, 뭐 이물질이 하나 둥둥 떠다니는 것 같긴 해요. 근데 이게 제 눈 아래서 나온 이물질인지 제 속눈썹에 붙어있던 먼지가 떠다니는 건지 그건 알 수 없습니다. 아무튼 이 아이봉은 제 기준에 100점 만점에 50점. 눈이 너무 시려워. 소중한 눈에 이런 액체를 막 들이부어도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, 사실. 소중해. 소중해.